M seven Auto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기아 K4 해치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포티한 디자인, 실용성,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모델로 기아는 이 해치백을 컴팩트 세그먼트에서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합리적인 가격대의 옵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신선한 외관과 놀라운 기능으로 이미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K4 해치백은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대담한 엘이디 헤드라이트, 더욱 세련된 tiger nose 그릴, 그리고 날렵하고 공기역학적인 프로필을 자랑합니다. 해치백 특유의 비율 덕분에 스포티한 자세가 살아있으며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과 넓어진 후면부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리어는 라이트 바로 연결된 다이내믹 엘이디 tail lamp가 적용돼 현대적인 매력을 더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알로이 휠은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아는 합리적인 가격대에서도 프리미엄급 인테리어를 제공한다는 명성을 이어갑니다. 실내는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최신 기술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듀얼 십이, 삼 인치 디스플레이가 운전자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매끄럽게 통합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최신 기아 커넥트 기능도 지원합니다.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 ambient light, 여유 있는 공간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해치백 구조 덕분에 넉넉한 적재 공간을 확보해 일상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도 실용적입니다. 퍼포먼스를 보면 이천이십육 K4 해치백은 연비 효율이 좋은 이 점 영 리터 자연흡기 엔진과 더 강력한 일, 육 리터 터보 엔진 등 다양한 powertrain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터보 모델은 민첩한 가속을 제공하며 수동 변속기 또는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 조합됩니다. 기아는 승차감과 핸들링 밸런스를 개선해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적이고 도심에서는 민첩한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능 면에서도 케이포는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삼백육십 도 카메라 같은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됐습니다. 안전과 편의를 위해 다중 에어백, 자동 긴급 제동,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제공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이만 사천 달러부터 시작해 고사양 터보 모델은 약 삼만 이천 달러까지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K4 해치백은 스타일, 실용성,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소식을 원하신다면 M seven Auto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